불멸을 꿈꾸는 자들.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 하지만 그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아니, 단순히 받아들이지 않는 걸 넘어 죽음의 반기를 든 사람들. 바로 전 세계 억만장자들이다. 이들은 지금 말도 안 될 것 같은 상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돈으로 시간과 생명을 사들이고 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영원히 사는 것. 그것도 의식과 정신을 그대로 유지한 채. 중국의 진시황은 불로초를 구하라 명령했고 16세기 유럽 귀족들은 연금술사에게 영생의 묘약을 사들였습니다. 1492년 교황 이노센트 8세는 어린 소년에게 수혈을 받다가 숨졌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미신 같은 이야기들이 지금 실리콘밸리에서는 AI, 줄기세포, 로봇공학, 디지털 아바타라는 이름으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오라클 창업자 래리 엘리슨. 그는 죽음을 생각하면 분노가 치민다고 말합니다. 죽음은 이길 수 없는 적이 아니라 경쟁해야 할 비즈니스의 대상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는 매년 4천만 달러, 우리 돈 약 446억 원을 노화 연구 재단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 죽음과의 싸움은 단지 생존이 아니라 무적의 인간으로 진화하겠다는 선언처럼 들립니다. 그런가 하면 폴 F. 글렌은 한 발 더 나아갑니다. 그는 노화 지연이 아니라 노화를 되돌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영화 벤자민 버튼의 실제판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는 하버드, 프린스턴, MIT 같은 명문대에 기부를 퍼붓고 므두셀라 재단이라는 회춘 전문 연구소도 지원합니다. 그가 원하는 것은 늙지 않는 인간이 아니라 언제든 다시 젊어질 수 있는 인간입니다. 다음은 러시아의 드미트리 이츠코프. 그는 SF 영화 아바타를 현실화하려는 인물입니다. 2045년까지 인간의 정신을 디지털로 옮기겠다. 이 말 그냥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는 이미 가상 아바타를 위한 뇌기계 인터페이스 개발에 수백억 원을 투자했고 사이보그 기술을 주제로 한 세계미래 2045 회의를 매년 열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새로운 인간, neo-human. 이들은 생물학적 육체를 버리고 사이버 공간 속에서 의식만 남은 채 불멸을 누릴 존재들입니다. 페이팔 창업자 피터 티엘도 있습니다. 괴짜 억만장자라 불리는 그는 정규 교육도 전통도 거부하며 죽음을 뛰어넘는 자유를 추구합니다. 그는 10억 원 이상을 들여 노화 반전 기술을 연구하는 신생기업과 재단에 투자했지만 실패도 경험했습니다. 그가 투자한 텔시온 멀리큐어는 조용히 사라졌죠. 하지만 그는 여전히 말합니다. 나는 수백만, 수십억, 수천 년 동안 살 것이다. 이 말은 비웃음이 아니라 그의 믿음이자 인류가 가다할 미래를 향한 선언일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구글의 공동 창업자 세르게이 브린. 조용한 천재로 알려진 그는 기술로 인류의 숙제를 풀고자 합니다.
그는 레이 커즈와일을 영입해 AI, 생명공학, 기계공학을 결합한 특이점 시대를 준비하고 있죠. 즉, 기계와 인간의 경계가 사라지는 날. 그날이 오면 인간은 더 이상 죽는 존재가 아닙니다. 자신의 의식을 클라우드에 백업하고 필요할 때마다 아바타에 다운로드해서 되살아나는 존재. 그는 심지어 젊음의 샘이 있다는 섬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마술사 데이비드 카퍼필드의 개인 섬에서 말이죠. 그곳엔 나무잎이 살아나고 죽은 벌레가 되살아났다는 전설도 존재합니다. 이쯤 되면 미신인지 미래인지 경계가 무너집니다. 억만장자들은 오늘도 묻습니다. 우리는 왜 죽어야 하는가? 정말 끝이 있어야 삶은 의미 있는가? 기술은 아직 확실한 대답을 주지 않았지만 그들은 이미 삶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죽음을 멈추려는 실험이 곧 당신의 삶을 바꿀지도 모릅니다.